송 매니저 메이크업 실장님은 언제 온대?
아, 오실 때 됐어요.
안녕하세요. 오늘 헤매하름 레오케이예요.
아, 오셨어요?
잘 부탁해요.
눈썹부터 그릴게요.
송 매니저, 연필심이 동공에 꽂힐 것 같은데?
불안해하지 마요. 제가 해결할 수 있어요. 매니저님, 소주 한 병만.
소주요?
송 매니저, 체인지 체인지!
수고하셨습니다.
맥주 사 먹을 수 있겠다.
송 매니저, 알코올 중독자를 데리고 오면 어떡해?
일당 이만 원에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서.
그럼 페이를 삼천 원 더 올려.
대리도 오천 원씩 올리는데.
안녕하세요. 침을 뱉네.
이 언니 해주면 돼요?
아, 예.
근데 언니 너무 낮다.
네?
나 좀 앉을게. 언니, 내가 졸라 세 보이게 해줄게.
어후, 맨솔량이 너무 많이 나는데? 체인지!
수고하셨습니다.
일 안 하고 돈 받네. 감사링.
송 매니저, 삼만 원으로 올려.
예.
송 매니저, 이게 맞아?
미안해요. 내가 다리가 좀 아파서.
아, 네. 아, 근데 조남이...
디자이너 혜린이에요.
아, 혜린쌤.